안녕하세요. 모든 제품을 정리하여 리뷰하는 정리뷰입니다. 네, 오늘은 스티커 제거제 제품을 리뷰하려고 합니다. 네, 이 제품은 되게 어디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다목적 스티커 제거제인데요. 이거를 이렇게 분사해서 오늘 스티커 이것들을 제거해야 되는 부분들을 쉽게 제거하는 방법을 한번 동영상으로 찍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. 이렇게 분사하여 주시고 분사한 뒤에 한 5분 정도 방치해두면요, 이게 이렇게 서서히 녹더라고요. 녹은 뒤에 이 제거제에 붙어있는 이 플라스틱을 이용해서 바로 이렇게 제거를 할 수가 있고요. 이거는 제가 아까 미리 뿌려둔 거여가지고 이렇게 쉽게 제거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. 네, 근데 혹시라도 이렇게 스크래치 때문에 이 플라스틱을 제거하는 게 좀 망설인다면요, 시중에서 또 바로 이렇게 잘 구매할 수 있는 이 매직블록을 통해서 또 이렇게 스크래치 제거를 또 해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 되게 안 닦이는 그런 스티커 제거제도 이 스프레이 한 번만 뿌려주면 이렇게 감쪽같이 없애줄 수 있죠. 굉장히 간편한 것 같습니다. 네, 저 이거 구매한 거는 이제 쿠팡에서 이제 쉽게 다목적 스티커 제거제를 구매를 했고요. 관련 구매 링크도 더보기에 올려놓을 테니까요. 리뷰가 끝나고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구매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